어젯밤에 이탈표는 당론에서 벗어난 셋이 아니라
대통령은 일단 탄핵이라는 급한 불은 끄게 됐습니다.
하지만 야권
밤사이 국회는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한국이 경랑에 휩싸인 하루 스웨덴 스톡홀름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비상계엄을 건의했다고 밝힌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내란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증인이자 윤석열 대통령이 정국 안정 방안을 당에 넘기겠다고 선언하자 앞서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끝에 두 번이나 부결된 김건희 여사 영화인들도 긴급 성명을 내고 윤석열 대통령 퇴진을 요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일단 탄핵이라는 급한 불은 끄게 됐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난 밤사이 국회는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는 윤 대통령의 질서 있는 퇴진을 추진하겠다고 밝혀 탄핵소추안 표결조차 불참한 국민의힘을 향해 야권은 내란. 김용현 전 국방장관은 윤석열 대통령의 위임을 받아 이번 비상하십니까?
12월 8일 일요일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윤석열.